오늘 제목은 I like baseball
I like baseball.
입니다.
네.
자, I like baseball.
I like baseball.
여러분, 그 baseball에다가 a나 the를 붙이지 않았어요.
네.
원래 a 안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갈비갈비 고기 고기.
갈기갈기 찢겨진 고기 같은 느낌이 나죠. 예를 들어서 I like dog 이러면
갈비갈비.
개고기를 좋아한다가 되죠.
네.
그래서 어떻게 돼? I like a dog 또는 I like dogs 이렇게 하셔야 되는데 baseball은 a가 없어.
네.
S.
S도 없어. A도 없어. 어떻게 된 거야?
여러 개가 아니기 때문에.
여러 명이서 하는 게임이어서?
여러 명 하는 게임이어서. 여러 명이 하는 거여서.
No, no, no. No, no, no.
공이 여러 개여서.
자, 따라서 합니다.
할 수 없는 거여서.
스포츠는 a를 붙이지 않습니다.
스포츠는
a를 붙이지 않습니다.
알았죠? 자, 야구, 축구 뭐 그런 거 스포츠는 a를 붙이지 않아요.
네.
네.
라고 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두 명이, 딱 두 명이, 딱 두 명이 안 적고 있다가 지금 눈치 보면서 슬슬 적는 척을 하고 있습니다. 멋쩍게 웃고 있는데. I like baseball.
I like baseball.
Yeah, yeah, yeah.
Yeah, yeah, yeah.
Me too, me too, me too.
Me too, me too, me too.
I like baseball too.
I like baseball too.
자, me too가 뭐야?
나도.
그러면 I like baseball이 뭐야?
난 야구 좋아해.
나 야구 좋아해죠?
네.
그럼 I like baseball too 이건 뭐야?
나도 역시.
그렇죠. 나도 역시 야구를 좋아해. I like tennis.
I like tennis.
테니스 앞에 a가 안 붙었네?
네. 스포츠니까.
스포츠는 안 됩니다. I like tennis, I like tennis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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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Me too, me too, me too. I like tennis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역할극을 보겠습니다.